배낭여행 하면은 이 영화 제일 많이 선배들이 추천을 해줬어요. 꼭 보고 가라.
와인 이렇게 들고 다니고 싶고.
근데 가면은 소매치기 안 당하려고 복대 전대 차고 이러면서 이러면서 차고.
비포 선라이즈는 모두가 다 알고 있겠지만 굉장히 유명한 트릴로지죠.
트릴로지가 뭔가요?
삼 탄?
삼 탄.
삼 탄으로 완결되어 있는, 현재로서는 더 나올 수도 있겠지만 비포 선라이즈가 있고 비포 선셋이 있고 비포 미드나잇이 있죠.
음. 네.
구 년 정도의 이 텀으로 영화가 만들어졌는데 실제로 이 이십 대 초반의 젊은 두 남녀가 중년이 되고 또 결혼을 해서 약간 사랑과 이런 것에 대해서 약간 지쳐있고 정말 삶을 담아가고 있어요.
그래. 구 년마다 나와서 Sunrise, Sunset, 그다음에 비포 미드나잇인데
미드나잇.
황혼부터 새벽까지 찍고 뱀파이어로 마무리하면 되는 거 아닌가?
어, 괜찮네. 어, 괜찮네. 근데 이 영화는 되게 이야기를 끌어가는 게 신선한 것이 기차에서 우연히 만나잖아요. 둘이 식당 칸으로 가서 이제 얘기를 나누다가 얘기를 나누니까 너무 재밌어서 같이 비엔나에서 내려서 하룻밤을 보내자고 설득을 하죠.
음.
막 이런 얘기 하는데 난 그거 아직도 너무 좋아. 뭐냐면 줄리 델피한테 자, 그럼 잘 생각해봐 이러면서 너 방금 나하고 제 대화 잠깐 했는데 우리 통했잖아. 근데 만약에 네가 한 십 년, 이십 년 후에 결혼해가지고 딴 남자하고 한참 살았어. 근데 그 남자가 권태기가 왔어. 그러면서 네가 평생 만난 남, 남자들 머릿속으로 막 생각해. 그 남자하고 결혼했으면 어땠을까? 그 남자하고 그때 이랬으면 어땠을까? 막 생각할 때 그 중에 하나가 나야. 지금 너 나 바로 이렇게 놓치면 너 먼 훗날 네가 생각할 거리가 줄어들어. 어떻게 할래? 이렇게 얘기하거든.
영화보다 재밌는 무비버스터즈.